박상용 증인, 아까 제가 쌍방울 관계자가 음식조차도 반입한 사실이 일체 없다라는 박상용 증인의 그 발언에 관해서 제가 사실이냐 물었더니 사실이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런 적은 없다라고 답을 했어요. 그리고 법무부 감찰에서 사실관계가 밝혀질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서영교 의원이 쌍방울 법인카드로 수원지검에서 사실상 연어 카드가 결제돼서 반입이 된 거 확인했고, 그리고 또 유월 십팔일에 삼십만 구천 원짜리 식사가 반입이 된 것을 확인했다라고 지금 어, 확인을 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인이 이 국회 여기에서 청, 이 국감장에서 증인이 아까 제 질의에 답변한 것이 명백한 위증이다. 그래서 법사위에서는 위증으로 고발을 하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반입된 게 전혀 확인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증인은 다음 질의입니다. 국감 전에 주진우 등 국힘 의원과 연락을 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전화번호도 전혀 모릅니다.
확실히 없습니까?
없습니다.
네. 사전에 증인과 국힘 의원들이 진술 세미나, 증인이 잘 아는 진술 세미나를 한 것이 아닌가 의구심이 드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국힘 의원들이 도저히 알 수 없는 증인에 관련되어 있는 그 사안들을 의원들이 돌아가면서 오늘 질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는 이천이십삼 년 쌍방울 수사 당시에 주진우 의원은 윤석열 정권의 법률 비서관이었습니다.
곽규택 의원님, 위원회 질의 중에 끼어들지 마세요.
그리고 당시 증인은 쌍방울 사건 담당 검사였습니다.
의사진행 방해 지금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국감 전에 서로 교감해서 김현지 실장을 언급을 해서 국감을 방해하려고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아닙니까?
네.
어, 오랜 검찰 수사로 심적 고통을 겪고 장기 구금 중인 피고인은 통상 판단력이 떨어질 수 있어서 가족이 변호인을 선임하는 권한이 있습니다. 이것이 통상적인 예입니다. 그래서 이 사안에 대해서 이화영 피고인 부인이 변호인을 선임을 했습니다. 그런데 증인이 수사에 잘 협조해서 좋아하는 변호사가 교체가 되고 수사에 협조하지 않는 싫어하는 변호사가 오니까 거기에 대해서 수사에 차질이 있다라고 하면서 국힘에 이것을 고자질한 것이 아닌가, 이것이 이 사건의 본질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설령 당시에 김현지 보좌관이 변호인 선임 과정에 관여한 것이 사실이라 하더라도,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이 아직 안 됐지만 만약 사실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불법입니까?
아니, 굉장한 문제가 있는 행위입니다. 예.
변호사 선임 관련 과정 내용이 당사자가 동의도 하지 않은데 이것을 국회에 와서 아니면 국힘에게 누설한 것은 공무상 비밀 누설에 해당한다 생각하고요.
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국힘도 공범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나 국힘은 면책특권이 있고 증인은 면책특권이 없기 때문에 증인은 공무상 비밀 누설에 해당한다. 그래서
송석준 의원님,
장관님,
예, 전혀 그게 가능하지도
네네.
송석준 의원님, 조용히 하세요.
않고요. 법리적으로요. 예.
사전 모의가 있었는지 검찰에서 그 부분에 관해서 감찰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예. 네.
휴대전화 통신기록, 박상용 검사의 통신기록 확인하고 사실로 드러날 경우에는 징계하고 고발 조치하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렇게 해주십시오.
예, 뭐 박상용 검사에 관련해서는 이미 뭐 서울 고검에서 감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뭐 여러 가지 사항들을 전달하겠습니다.
장관 이 부분도 국힘과 사전에 국감 전에 이 부분에 관해서 논의를 한 것이 있는지도 휴대전화를 확인해서 감찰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 뭐 저희들이 직접 휴대전화 확인을 할 수는 없고요. 어쨌든 오늘 예, 그 증인이 예, 증언한 거에 관련해서 저희들이 검토를 해갖고 또 필요한 조치가 있다면 조치를 하겠습니다. 네.
설령 김현지 실장이 변호인 선임에 관여했다 하더라도 그것은 아무런 불법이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 담당 검사가 그 변호인 선임 과정에서 직무상 획득한 비밀을 국감장에 와서 국회의원과 짜고 이런 식으로 누설을 하는 것은 명백한 범죄 행위에 해당한다고 봅니다. 네, 들어주시죠. 안 짰어요? 지금 그러면 왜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김현지 실장을 의원들이 다 얘기를 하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지금 시각이,
지금 명예훼손에 사과부터 하세요.
시각이 많이 지나서 위원님들께서, 위원님들께서 의사 진행에 가급적 끼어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과부터 하세요.
삼 분 시간은 시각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짧은 시간을 감안해서 제가 마이크가 꺼지더라도 좀 그 흐름을 가급적 존중해주고 있습니다. 마무리가 될 때까지. 그것은 아까 신동욱 의원이 질의하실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마이크 꺼진 상태에서 제가 그 마무리를 할 기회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건 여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서로 존중해 주시고 끼어들지 마시고요. 특히 곽규택 의원은 반말이나 고성을 자제해 주시기 바라고요. 송석준 의원님도 고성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진행 발언은 시간 관계상 허용치 않겠습니다.